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롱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친구 HG 빌드파이터즈 루나게이저 건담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요 녀석, 네, 뭐 얼마 전에 발매했죠. 발매는 2017년 1월 14일에 했고요. 가격이 엔가로 2,000엔입니다. 국내에서는 한 2만원에서 한 26,000원까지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뭐 볼륨감에 비하면 약간 좀 아쉽다는 느낌이 있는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 이제 등장은 건담 빌드파이터즈 AR, 어메이징 레디라고 하는 외전 작품입니다. 만화책이고요. 2016년 3월부터 이 건담 에이스라는 이 건담 전문 잡지가 있는데 거기서 만화책으로 연재가 되고 있다고 해요. 만화책 1권도 나왔다고 알고 있었는데, 예, 그래서 거기서 레이디 카와구치가 만든 건프라라고 합니다. 예, 백식을 베이스로 해서 스타게이저의 스타일을 확실히 싹 이렇게 섞은 듯한 그 느낌이 있는 녀석인데요. 이 다리가 굉장히 샤프하고 전체적으로 좀 얄쌍하니 날렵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좀 강한 건프라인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이고요. 네, 왜냐면 이제 머리, 특히 머리가 굉장히 아쉬웠는데 이 안테나 부분, 노란색 부품이 조금 비율에 비해 크지 않나. 얼굴의 전체적인 크기에 비해 안테나가 굉장히 커 보이기도 하고요. 덕분에 굉장히 좀 눌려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게 좀 아쉬웠고, 이 홀로그램 실 있잖아요. 스타게이저 특유의 홀로그램 실. 여전히 이거는 끝부분이 막 붕붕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 얘는 좀 어떻게 개선이 안 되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끔 됐습니다. 그거 말고 또 사실 무기가 약간 부실한 것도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리뷰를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럼 루나게이저의 외형을 한번 볼까 합니다. 새하얀 백식입니다, 여러분. 일단 기본 베이스 자체가 백식이에요. 굉장히 이쁜 듯, 뭔가 굉장히 어울리는 듯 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머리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이제 약간 백식 안면이 살짝 보이면서도 머리 전체적인 느낌은 스타게이저가 살짝 보이는 듯한 느낌이네요. 요거를 간단하게 좀 비교를 해보면요. 자, 볼이 이렇게 양옆으로 쭉 튀어나온 거, 그리고 안테나가 위로 솟은 것, 그리고 정 가운데에 이제 빨간 색깔 포인트가 있다는 것 정도. 그런 느낌은 확실히 스타게이저를 잘 따라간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뭐 안면 부분은 백식을 거의 따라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 실의 느낌들도 상당히 예전 것과 거의 흡사하죠? 똑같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슴에 이런 덕트 부분, 이런 노란 포인트들, 이런 것까지도 스타게이저를 잘 따라간 듯한 느낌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는 백식이지만 세부적인 디자인은 약간 스타게이저인 것 같은 느낌이 강하죠. 그리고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매뉴얼을 잠깐 볼게요. 이 설정화.
설정화 자세히 보면 머리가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상당히 이제 안테나 부분도 착 아주 알맞는 그런 비율인 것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커요. 안테나가 노란색의 비율이 굉장히 머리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것 덕분에 약간 붕 떠보면 약간 눌려 보이는 듯한 그런 눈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패키지와 동일하지도 않아요. 패키지 부분을 이제 눈 모양에 따라서, 눈동자의 모양에 따라서 안테나가 깎여 있는 느낌인데, 날렵한 느낌인데 얘는 그것도 없거든요. 약간 일자 눈썹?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부분, 어깨 부분에 이제 홀로그램 실이 붙습니다. 이 내부까지 붙기 때문에 조립하면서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 외에 팔 부분 내려간 백식의 느낌이 확 나면서도 이제 팔꿈치, 팔뚝 뒤쪽을 보면은 스타게이저의 느낌이 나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커트 같은 경우도 날렵한 이 뾰족뾰족한 스커트로 변경됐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여기 홀로그램 실들이 막 붙죠. 사이드에도 막 붙기도 하고요. 근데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예전에 신제품 소식 때, 발매 전에도 봤지만 이런 끝부분 접혀있는 부분, 실이 접힌 부분 이게 막 뜬다는 거예요. 끝부분이. 그래가지고 접착력이 조금 더 높았던가 아니면은 접히는 부분은 조금 더 이제 부드럽게 만들어주던가 하는 그런 게 필요한데 이렇게 막 붕 뜨는 점은 아쉽습니다. 지금 다리 같은 경우는 백식 쭉 따라가다가 무릎이나 이런 변경된 부분들이 보입니다. 발도 변경됐고요. 발이 이제 굽이 높아졌네요. 그죠? 그 외에 이제 프레임이 보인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종아리 부분에 이제 버니어가 보인다든가 이런 거는 백식 그대로. 뒤쪽 디자인도 마찬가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백식과 거의 흡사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undergate도 꽤 돼요. 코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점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엉덩이 부분, rear armor 부분에 빔사벨이 들어갑니다. 여기는 백식 똑같죠? 그대로고요. 백팩 부분 봐도 이 가운데 부분은 백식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이제 윗부분에 원래 동력선이 있어야 하는 부분에 이렇게 날개가 추가가 됐어요. 마찬가지로 날개 윗부분에도 이 끝부분이 뜹니다. 이렇게 실 부분이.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나중에 혹시나 찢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옆부분 원래 여기가 날개 부분인데 여기 마찬가지로 날개가 되긴 했지만 스타게이저처럼 굉장히 flexible하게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여줄 수 있도록 날개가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한 상태에서요. 수납한 상태에서 들어서 날개를 펼치면은 이제 이게 플라이트 모드라고 해도 괜찮겠죠? 이제 비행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날개가 펼쳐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백팩 자체가 요렇게 가동해서 짜란, 보아출 리미에르를 연상시키는 형태의 백팩 형태로 변경되기도 합니다. 짜란! 네, 보이시나요? 요 형태. 요게 이제 스타게이저의 이 링과 흡사한 느낌으로 해서 보아출 뤼미에르 시스템을 작동시킨다고 하네요.
그리고 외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제 사출색일 텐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사출색, 카메라에서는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제 두 눈으로 보면요, 이쪽이 스타게이저, 이쪽이 루나게이저. 사출색을 자세히 보면은 스타게이저 부분은 약간 뭐랄까 회색이 살짝 섞인 것 같은 그런 하얀색. 그래서 이제 좀 중후한 느낌을 주죠. 근데 이쪽은 뽀얀 색입니다. 실제 두 눈으로 보면은 정말 우유를 보는 것 같아요. 뽀얀 색이에요. 순 백색이 아니에요. 완전 우와 새하얗다 이거보다는 무언가 약간 뽀얀 느낌? 뽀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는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냥 일반 스타게이저에 비하면 좀 가벼워 보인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외형에서 빼먹을 뻔했네요. 네, 손도 있죠. 손이 주먹손이 한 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서 있을 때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기도 하고요. 무장손이 또 한 세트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플을 쥘 때도 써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홀로그램 실들, 예, 홀로그램 실드, 어우 화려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딱 보면은 어우 휘둥그레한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 홀로그램 실 말고요, 검은 색깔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실을 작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굳이 홀로그램으로 안 하셔도 이 그냥 하얀색, 검은색이 취향이시라면 이쪽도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눈 부분, 눈 제가 지금 듀얼 아이를 붙였죠. 듀얼 아이죠 지금. 근데 기존의 백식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형태, 그냥 검은색의 눈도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거 말고 이제 그냥 은박실을 이용을 해서 반짝이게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취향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 얘 백식 리바이브 베리에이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장이 남아요. 바주카 남습니다. 바주카 통째로 남고요. 발 원래 백식 발로 만들어줄 수 있고요. 머리 원래 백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여기 안테나도 남았고요. 근데 어깨랑 백팩은 기존 백식으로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예, 몸까지도 가능한데 이렇게 몸 앞면 이제 가슴도 남아서 다 가능한데, 예, 어깨랑 백팩은 루나게이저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루나게이저의 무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무장이 빔 라이플입니다. 빔 라이플, 이게 백식의 이 몸을 사용하고요. 끝부분은 스타게이저처럼 변경됐어요. 여기 허연색 부분. 근데 이게 왜 닮았냐? 이게 스타게이저 라이플입니다. 근데 백식과 스타게이저 섞었다 보니까 백식 그리고 앞부분이 스타게이저인 거죠. 그래가지고 끝부분이 약간 흡사한 형태로 됐기 때문에 굉장히 귀엽네요. 그죠? 자, 그리고 발칸이 있다고 해요. 발칸. 이제 가슴 부분 위에 여기 어깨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발칸이라고 합니다. 양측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허리 쪽 보면서 빔사벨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빔사벨은 있습니다. 근데 빔 파츠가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 기왕에 섞을 거면 완벽하게 섞지 왜 여기는 빔사벨이 없는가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료만 있고 빔 파츠가 없는 거죠. 이거 왜일까요? 예, 매뉴얼 상에도 얘 빔사벨 있는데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정확히는 매뉴얼상에 표기가 안 돼 있는 거죠. 여기 weapons라고 써 있는데 이제 빔 라이플과 발칸은 있는데 빔 사벨이 안 적혀 있습니다. <laughs> 뭐지? 싶었어요. 자, 이번엔 가동률을 한번 볼 텐데 백식 리바이브를 베이스로 하고 있다 보니까 가동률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어깨 쪽이 이렇게 크게 가동하도록 이제 폴리캡이 뽑혀 나온다든가, 뭐 볼관절로 다양하게 움직인다든가, 그리고 뭐 팔꿈치 같은 경우도 이중관절로 해서 아주 크게 굽혀지기도 하고요. 네, 오유야, 크게 아주 크게 움직이죠. 그리고 허리, 이중 볼관절을 이용을 해서 회전 자유롭게, 가슴 가동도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아주 크게 허리도 움직일 수 있고, 고관절, 사이드 스커트가 조금 불안한 듯 하지만 생각보다 아주 크게 움직여줍니다. 좌우로도 많이 벌어지고요. 다리 드는 것도 굉장히 크게 들어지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움직일 수 있어요. 무릎은 이중관절로 해서 가능한 최대한 많이 굽혀줄 수 있고요. 상당히 크게 움직이죠. 발목 같은 경우도 접지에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아주 자유롭게 움직여줄 수 있어요. 네, 짜잔, 더 움직일 수도 있어요. 대단하죠? 앞으로 굽힌다든가, 그리고 뒤로 뻗는다든가. 빠졌다. 굉장히 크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죠, 굉장히. 자, 그럼 특징 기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보아출 리미에르 다 봤는데 무슨 특징 기믹이냐 하실 수 있지만 이 친구 여러분 빌드 파이터즈입니다. HG 빌드 파이터즈예요. 그리고 스타게이저예요. 짜란, 옵션 파츠가 있죠. 굉장히 귀엽네요. 근데 어디서 본 것 같은 귀여움이네요. 바로 이 친구. 예, 그냥 HG 스타게이저 건담의 등에 있는 요 녀석입니다. 아? 그러면은 등이 똑같잖아요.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게이저 건담에 백팩을 적용을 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짜란. 이 부분에 자, 이렇게 옵션 파츠를 등에다가 적용을 시켜주고 스타게이저 건담의 백팩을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와우. 짜란. 오, 얘가 너무 큰데 근데? 너무 높아졌는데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보아출 리미에르를 장착을 했으니 안 할 수가 없죠. 그쵸? 요거까지 가져야죠. 보아출 리미에르라면 요거 아니겠습니까? 요 멋짐이 보아출 리미에르의 진짜 멋짐이죠. 오, 약간 백팩 부분이 이렇게 살짝 붕 뜨는 느낌이 있네요. 여기가 걸려서. 그쵸? 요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짜란! 스타게이저의 파츠를 적용한 루나게이저. 생각보다 화려하기도 하고요. 은근 이쁘기도 하고요. 등 쪽 부분이 여기 뒷부분이 걸린다는 것만 빼면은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오호, 호호호, 괜찮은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HG 빌드 파이터즈 루나게이저 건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상당히 화려한 듯 하면서도 약간 수수한 듯한 느낌도 있고요. 뽀얀 컬러감이 약간 어색한 느낌도 살짝은 있습니다. 뭐 그 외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여러 군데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 스타게이저의 화려함은 어디 묻히진 않네요. 이 홀로그램 실의 이 파괴력이 굉장히 큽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룡이었고요. 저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고요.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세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건담홀릭도 많은 사랑과 구독 부탁드려요. 빠빠시. 여러분들 오늘 루나게이저 리뷰 재밌게 보셨습니까? 요 하얀 느낌은 확실히 이쁘다고도 할 수 있고 어찌 보면 이 그냥 뽀얀 느낌은 좀 미묘하다고도 할 수 있고 디자인 자체는 그냥 그럭저럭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자세한 점수를 알려드릴까 하는데 일단 외형은 7점입니다. 7점. 사실 이 실이 떨어지는 거는 좀 아직도 떨어지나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 그리고 사출색이 좀 오묘한 느낌도 있었어요. 뭐 굉장히 100% 왁 이쁘다 이건 아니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무장이 8점. 무장 같은 경우는 사실 빔사벨이 있는데 빔파츠가 없다는 건 이건 많이 놀랍습니다. 그냥 놀랍더라고요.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했고요. <laughs> 자, 그리고 가동률 10점이고요. 사실 백식 리바이브 때부터 가동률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믹은 뭐 탑재되어 있는 기믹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게 잘 재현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10점. 그래서 총점 8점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고요. 저 다음까지 또 이제 열심히 또 프라 조립해야겠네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재롱이었어요. 안녕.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